다이어트에 딱 좋은 닭가슴살 추천. 새해 다이어트 시작! 한끼통살 그릴드 닭가슴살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100g짜리 닭가슴살이 5종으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 총 10팩이 들어있답니다. 각 맛이 다르니 매일 다른 메뉴로 즐길 수 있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. 전자레인지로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서 바쁜 아침이나 간단한 저녁으로 딱이에요. 게다가 보관은 냉동만 하면 되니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비상식량으로도 훌륭하답니다. 맛은 촉촉하고 부드러워서 퍽퍽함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어요. 다이어트를 고려하는 분들께도 추천드리고 싶어요. 건강한 간식이나 식사 대용으로 좋으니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. 다양한 맛 덕분에 질리지 않고 가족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곰곰 통살 닭가슴살 불닭 맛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100g씩 10개가 들어있어서 냉동 보관도 간편하답니다. 소비기한이 2025년까지라 장기 보관이 가능해 마음이 놓여요. 특히 이 제품은 부드러운 식감과 은은한 매콤함이 특징인데 다이어트 식단으로도 훌륭해요. 칼로리가 132kcal로 가벼운 한 끼로 적합하며 단백질 함량이 무려 21.4g이나 돼서 건강하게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어요. 조리도 간편해서 전자레인지에 몇 분만 돌리면 맛있게 먹을 수 있으니 바쁜 주부님들께 딱 맞는 아이템이에요. 맛있고 건강한 한 끼를 원하신다면 적극 추천드립니다. 하림 하얀 속살 닭가슴살 라이트는 다이어트를 하는 분들에게 정말 좋은 선택입니다. 150g씩 총 12개가 들어있어 한 번에 여러 끼니를 준비할 수 있어요. 통조림이라 보관도 간편하고 실온에서 오래 보관할 수 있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듭니다. 닭가슴살은 고단백 저지방으로 약 105kcal로 다이어트 식단에 딱 맞습니다. 게다가 MSG나 방부제가 들어가지 않아 건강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. 부드러운 식감 덕분에 샐러드나 밥 반찬으로 활용하기도 좋고 간편하게 바로 섭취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. 맛도 담백하고 간이 적당히 되어 있어 그대로 먹어도 맛있답니다. 이번 기회에 하림 하얀 속살 닭가슴살 라이트로 건강한 식단을 채워보세요.